동양 약탈자의 음식. 동양 약탈자 제일 유명한 사람 누구겠습니까? 징기스칸이죠. 원래 이 요리를 징기스칸이라고도 해요. 원래 이 요리를 아예 징기스칸이라고 합니다. 근데 우리는 이렇게 부르죠. 뭐라 그러죠? 샤브샤브. 이게 전형적인 징기스칸의 요리입니다. 무슨 소리냐면 몽고 요리거든요. 그래서 원래 정통 샤브샤브는 양고기로 하는 거예요. 말고기나 소고기가 아닙니다. 원래 정통 샤브샤브는. 그래서 정통 샤브샤브 써 있으면 양이나 말로 해야 돼요. 그래서 제주도, 그래서 우리가 먹는 샤브, 소고기 샤브샤브는 정통은 아니에요. 중국 애들은 가보세요. 가보면 다 나옵니다. 물론 걔네도 소고기 샤브샤브 먹지만 훨씬 양이나 말의 비중이 높아져요. 왜냐? 몽고 애들이 무서운 게 제가 말씀드렸지만 수나라 양제가 우리한테 들어올 때 백삼십만 대군을 갖다 끌고 들어왔다고 합니다. 그래봤자 실제 전투부대는 십에서 이십만이에요. 나머지는 다 보급병입니다. 보급병이죠. 수양제가 만 명씩 매일 출발시킵니다. 역사서에 보면 만 명씩 매일 출발시켰다고 그래요. 백삼십일 일 출발시켰다고 합니다. 그래야 백삼십만 대군이잖아요. 여러분 삼국지에서도 가장 큰 전투는 적벽대전 그러지 마시고요. 제가 말씀드리지만 뭐가 돼야 됐습니까? 원소하고 조조가 싸우는 거예요. 기주를 장악하고 있던 원소가 대군을 이끌고 내려서 조조와 싸우는 겁니다. 그러면 이때 조조가 어떻게 승리합니까? 인흥이라는 곳을 갖다 급습을 하죠. 바로 원소의 식량 창고를 불태우면서 전세가 역전되면서 관도대전에서 조조가 승리하고 삼국통일의 기틀을 만들었던 게 바로 이 전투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이 당대는 병참전이에요. 예, 보급품을 어떻게 보급을 하느냐. 우리 남자분들 군대 가보셨지만 알겠지만 뭐 전투식량 중요하잖아요, 생각보다. 근데 똑같이 몽고 얘네들은 뭐로 유명한 거냐면 보급품이 없어요. 그래서 보급품이, 보급병이 없어요. 따로 보급병이 없습니다. 그래서 몽고군이 십만 온다 그러는 건 전투병만 십만이 오는 거예요. 그럼 얘네들 어떻게 하는 거냐? 몽고가 기병이 뛰어난 이유가 이것도 전쟁사에서도 말씀드린 것 같은데 한 놈이 말을 한 마리 타고 가는 게 아니에요. 다섯 마리, 여섯 마리 타고 갑니다. 그러니까 말이 이제 지칠만 하면 갈아타는 거죠. 말이 덜 피곤하죠. 그러다가 이제 안 되겠다 싶으면 말 하나를 죽여서 잡습니다. 그래서 잡아서 그냥 먹는 게 아니라 말을 포를 뜨는 거예요. 얇게 포를 뜹니다. 우리 육포 먹듯이. 포를 뜬 다음에 그 몽고는 초원이죠. 말리는 거예요, 거기다. 그럼 수분이 다 증발하죠. 소의 대부분 다 뭐였겠어요? 수분이죠. 양, 말의 대부분은. 그럼 이제 그 말이 고기가 딱 나오는 거예요. 그럼 말 한 마리 잡아도 고기는 요만큼밖에 안 나오죠. 그거를 말 붕알 혹은 돼지 붕알에다 넣는 거예요. 그래서 말 한 장에다 싣고 가는 거예요. 가다가 배가 고프면 그걸 뜯어서 물만, 양동이 불만 있으면 되죠. 정리됐죠? 거기다 끓여서 먹고 또 가는 거예요. 이게 샤브샤브예요. 그래서 유럽 애들이 기절을 하는 거예요. 왜? 적군이 백, 백 킬로미터 앞에 나왔습니다. 어, 그래? 이틀 뒤에 쳐들어오겠군. 웬걸. 그날 밤에 들어오는 거죠. 무한 속도니까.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몽고 군대는. 왜? 몽고군은 질 수는 없어요.
왜냐? 어? 제가 예를 들면 내가 우리 저 제일 쌤 잠들하는 누구예요? 뭐 누가 있을까요? 최홍만하고 제가 싸우면 제가 지어, 져요, 이겨요? 제가 무조건 안 지죠. 저를 어떻게 잡아요? 제가 더 빠르잖아요. 최홍만 씨가 빠르겠어요? 제가 더 빠르겠어요? 예? 저는 그 사람 잘 때만 기다리면 돼요. 도망다니다가. 일정 거리를 유지하다가 제 잠만 자면 되는 거예요. 전쟁 끝이에요. 제가 왜 져요? 링에서 싸우면 지지. 최홍만 씨가 저 잡겠어요? 전 그럼 일정한 거리를 유지하고 도망만 다니다가 저분 주무시기만 기다리면 되는 거예요. 외람되지만. 맞죠? 몽골이 이길 수는 없는 거예요. 어떻게 이겨요? 보급품이 없이 도망가는 애들을 말 타고. 그게 바로 우리가 먹는 샤브샤브가 되는 거예요.